계속 리더분들이랑 막 오빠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되게 <laughs> 나오기 좀 떨리고 이렇긴 한데 그래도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말하는 거니까 나왔어요. 어, 제가 저 모태신앙인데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후로 어, 이런 수련회를 한 번도 간 적이 없거든요. 교회가 너무 작아서 수련회를 안 열어요. 그래서 먼저 수련회 온 것도 정말 감사드리고, 제가 모태신앙인데 그냥 너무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녔거든요. 그냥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걸로 다닌 게 아니라 그냥 아, 나는 당연히 주일에는 교회를 가는 거다 이래서 교회를 다녔었는데, 이번 미결을 아 제가 삼월 달에 삼일교회 처음 왔어요. 그래서 완전 창고, 창, 여기선 창고만데 미결을 <laughs> 처음 첫날 들었을 때 성공하라 그거 들으면서 처음으로 진심으로 울면서 기도가 나왔고, 어, 여기 수련회 와가지고 이틀 두 번째 날이랑 오늘 또 그렇게 기도가 나왔는데, 저는 <clears throat> 하나님을 만나, 하나님 저를 만나주세요. 저, 저와 함께 뭐 그런 기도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. 그런 기도를 해야 되는 건지도 몰랐고, 근데 어, 첫날은 사실 기도가 잘 안 됐어요. 기도가 되게 안 돼서 좀 빨리 나갔는데, 그 두 번째 날 그 하나님 만나주세요라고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이렇게 딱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뭐 간증을 막, 아니 뭐 방언을 하거나 뭐 이런 진짜 큰 은사가 있어야 이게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오늘 우리 조원들이랑 얘기를 하면서도 한 게, 어, 사람마다 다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방법이 다른 거니까 저는 이 진정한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이 저를 만나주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막 죄송하다, 그러니까 진짜로 제가 지금까지 죄만 짓던 죄인이라는 거를 깨닫고 기도를 막 드렸는데, 기도를 드리면서 막 울고 막 눈물 콧물 막 다 빼는데 되게 마음이 따뜻했어요. 뭔가 누군가가 나를 되게 감싸 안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, 누군가가 나를 진짜 계속 지켜주고 있다는 느낌? 제, 어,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, 그게 다니엘서에 보면 그 다니엘 친구 세 명이 풀무불 들어갔을 때 왕이 풀무불에 그 그림자 같은 게 보이는데, 분명히 세 명, 친구 세 명을 넣었는데 뒤에 더 큰 환영, 더 큰 사람 모형? 그게 더 한 명 더 보였다고 하는데, 그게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의 모습이었거든요. 제가 그 말씀 들었을 때 엄청 마음에 감동이 있었었는데, 그걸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어요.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걸 기도를 드리면서 알게 됐고, 그리고 막 항상 어, 많은 분들이 뭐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다라고 할 때 음, 말을 안 해주시는데 어떻게 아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저는 약간 이번에 그런, 이게 응답인지 뭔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, 뭔가 어, 리더의 자리에 기회가 된다면 리더의 자리에서 교회에서 섬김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뭔가 메시지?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현민이 오빠 말처럼 더 기도를 해봐야 알겠지만 아직, 아, 아직 어, 교회를 많이 안 다녀서 지금은 사실 교회에 대해서도 삼일교회가 어, 어떻게 운영되는지도 잘 모르니까 제가 삼일교회에서 계속 하나님을 섬기면서 기회가 된다면 꼭 리더의 자리에도 오르고 더 하나님을 만나고 또 그래야 될 것 같다 생각하고, 제가 여기 올라온 이유는 오늘 그 우리 조원들끼리 나눔할 때 자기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이 있었잖아요. 그때 저는 용기가 부족하다고 말을 했었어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막 뭐지 전도 잘 못했고, 그런데 이거 올라온 것도 용기를 주시라고 하나님께 바라는 마음에서 했고, 그리고 이제 전도도 열심히 하고 또 하나님이 제게 주신 사명이 뭔지도 더 열심히 어, 가-, 구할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